지금 여기 평창군 봉평면에 왔습니다. 지금 여기가 그 이효석 그 메밀꽃 필 무렵 쓴 작가 있죠. 거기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. 이효석 생가의 터. 1907년도에 태어나셔갖고 언제 돌아가셨는지는 안 나와 있네. 이효석 생가터도 고택이네, 고택. 그 오래된 고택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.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 막아놨습니다. 이렇게 예전 이제 농기구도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, 바로 옆에 이제 메밀꽃 필무렵이라는 그 음식점이 있습니다. 여기 차하고 뭐 식사도 되니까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지금이 11시인데 제가 아침을 못 먹어갖고 아침 겸 점심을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식당 건물이 거의 작품이네요. 지금 이렇게 보면은 입구에 여기에 가마솥을 이렇게 해놨고, 야, 이 가마솥이 그 인테리어가 끝내주네요.
집이 참 멋집니다. 이 음식점 건물인데 카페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건물입니다. 여기 이제 번호표까지 이제 뽑아야 되는 거 보니까 참 손님이 많은 집인가 봅니다. 가게 분위기도 너무 좋네요. 분위기가 이렇게 보면 집 천장도 그렇고. 지금 손님은 저 하나뿐입니다. 제가 좀 일찍 와갖고 지금 점심때가 안 됐어요. 지금 11시 정도 됐는데 그렇다 보니까 지금 손님은 저 하나뿐입니다. 여기가 이제 뭐 줄을 서서 먹어야 되는 그런 데인가 본데, 아무래도 빨리 먹고 가는 게 좋겠죠? 지금 메밀국수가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이렇게 추가로 한 접시를 더 주시네요. 지금 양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메밀국수는 자주 먹어보는 그런 음식은 아닌데 제가 예전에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뭐 크게 차이는 없지만 메밀향이 확 나네. 사장님이 양을 많이 주셔갖고 지금 2인분을 주셨어요. 뭐 면 양으로는. 조용히 안에서 이제 먹는 모습 좀 찍어 보려고 그랬는데 손님이 옆 테이블에 손님이 오셔갖고 그냥 조용하게 찍었습니다. 야, 이게 보면 맛도 맛이고 이제 인테리어도 음식점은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. 뭐 맛이 제일 중요하긴 하겠지만 손님을 끌기 위해서는 인테리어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. 주위 이렇게 보면 이제 카페 같은 분위기로 이렇게 앞에 입구를 장식해 놓은 게 참 멋있네요. 메밀국수 맛있게 먹고 갑니다.